제가 2년 만에 네. 처음 가는 거여서 지금 매우 두근두근 설레는 감정입니다.
오, 2년 만에 재밌겠네요.
그러니까 너무 진짜 너무 가고 싶거든요.
아, 정말요?
응.
하기 전에 언니들이 배고프다고 해서 롯데리아에 왔습니다.
새우버거랑 치킨버거를 시켰어요. 항상 그 사람한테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어딜 가든 절대 인식을 못합니다, 진짜. 맞아. <laughs> 아니 지금 게임금 안 팔리겠다고 지금 이렇게 귀엽게 흔드는 게 아니라 자꾸 <laughs> 진짜 너무 나이가 많아요. <laughs> 아, 잠시만. 저희 자미여행 가요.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웃기다.
자매여행 가요.
감사합니다. 가요. 제일 좋은 순간이에요. 이 순간. 둥두둥 두두둥. 빠리용.
이거 되게 그래도 진실되면서도 이쁘게 나온다. 이쁘장하게 나온다.
맞아 맞아. 드디어 밥이 나온대요. 뭐예요? 푸바오?
아니 아니.
아, 또 아는 남자야 또?
잘못된 거래. 카메르. 응, 카메르.
제니도 알아?
어. 근데
다시 이름.
아기님 캐시로 로판 달린다.
와.
7점. 윈 원점.
<laughs> 제발. 저희 이제 거의 타이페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제 곧 진짜 랜딩하겠다.
웰컴 타이완. 여기 공항이 엄청 잘 돼 있어요. 도착했어요. 대박 대박. 나랑
귀엽다. 그니까.
저는 우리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런 거 하지 마. 뭐라 하는데. 우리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우리랑 잘 어울려. 아니 우리 같은 거 하나씩 고른 거 아니야?
아, 그렇네.
그래 우리야.
우리 같은 거? 돼지 새끼라는 거야.
아 미야오 미야오.
미야옹 같은 사람.
제가 인스타 아이디 미야오야 미야오. 밖에 어두워. 그래도 11월 날씨는 그러니까 습한데 온도는 괜찮다. 근데 습하기는 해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일본이랑 비슷해. 신기해. 좋다. 제가 또 도쿄를 좋아하거든요. 거의 도착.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헬스장은 9시부터 9시까지. 너무 늦게 시작해서 큰일 났어. 따라다라따 90년대 특. 다라라라. 이거 언제까지 할까? 올브하우스 진짜.
따라라라따.
두두두두. 오, 깔끔해요. 와. 오, 컵도 많은데? 오. 오, 근데 진짜 깔끔해요. 너무너무 좋은데요? 와, 이게 식탁이 있어 좋다. 샤워부스랑 여기 화장실 가는 데가 나눠져 있어서 되게 좋다고 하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가방이 가벼워져서 지금 갑자기 마음이 굉장히 편해져서 친구가 준 I love London, 런던에서 사온 이 곰돌이를 메고 대만에 온 나.
귀엽네. 아, 이거 맞아. 이거 이거다, 이거.
뭔가
아. 무슨 맛이 맛있네.
맛이 너무 많아.
좀.
좋아요.
그러면 여기 좋아. 이지페이 찍어주세요.
이지페이가 많이 돼요. 그래서 작은 언니 지금 신나는 게 너무 웃겨요.
지금
롯데리아만 먹어보다가 이제 원조를 먹으려고 하니까 조금 신나네요. 자, 오, 근데 예쁘게 생겨 예뻐 보여요.
야, 냄새 미쳤다. 냄새가 올라와. 진짜 크다. 네 얼굴만 해. 내 얼굴만 해.
얼마나 맛있길래.
들이 엄청 많길래.
맞아요. 야시장에서 엄청 얘기까지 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 자, 숟가락이래.
아, 근데 이게 숟갈 떠서 먹는 거나 그냥. 지한 먹어봐.
자,
네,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궁금함.
잘 섞었어?
어때?
지혜 고수도 먹는 여자네. 응. 괜찮아? 응. 아니, 내가 이거 나 이거 좋아했거든. 이게 약간 묘해.
아 진짜?
고수 향이 되게 향긋한데? 오!
오, 근데 쟤 고수 좋아하네.
고수, 야, 고수 향긋하게 느껴지면 고수 좋아하는 거야.
그니까, 아니, 진짜 좋아하는 거 맞아.
<laughs> 아, 내가 그동안 먹질 않았었는데, 내가 하도 싫어하니까.
아.
근데 먹으니까 근데 먹으니까 향긋해.
약간 내가 좋아하는 미역국 맛 나지 않나? 아니야. 근데 은근히 양이 많아서 이거 소짜거든요? 일단 얘는 난 만족. 아니 여기 완전 명동인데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명동?
보겠습니다. 탕후루다, 탕후루. 귀엽다. 아, 꼬치, 양꼬치. 양꼬치랑 튀김 두부. 근데 확 꽂히는 건 없긴 하다.
조용히 홍어집 뭐 하는데?
그래요. 뭐 하는 데일까 진짜. 고기 종류도 진짜 많아요. 저희는 이 머쉬룸이랑 이걸로
이거는 먹으면은 자살날 것 같아. 고추 3개야.
안 담기는데 진짜 빨개요. 이거 한 몇 배로 빨갛고. 와, 이거 거의
이게 야채 종류랑 완자 종류도 진짜 엄청 많아요. 진짜 이게 안 담기는데.
다 엄청 싱싱해.
이런 슬러시가 있어요. 흑당 버블티 같은 슬러시랑 이건 뭐야? 망고 슬러시인데? 와, 대박. 콜라젤도 무료고요. 하이디라오에 비해서 너무 저렴한 것 같아. 이런 티 종류들도 있어요. 커피도 있어요, 커피.
크림도 있어. 아니 이거 어떻게 다 먹지? 아니 심지어 퀄리티가 좋대.
와.
이런 소스바가 있어. 이렇게 마구마구 많이 담았습니다. 이건 튀김이야.
아, 오케이.
튀김인 것 같아. 여기 시저 없다고 저한테 손으로 뜯어 먹으래요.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내일, 내일 그렇게 먹어야 돼요, 우리.
어?
근데 뭔가 배가 아프더라도 그렇게.
아 미안해. 하이디라오보다 매워.
아, 그래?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에이.
So easy하지? 그치?
괜찮아, 언니? 아, 진짜 한국인들은 뭐 먹고 다니는 거야?
나도 내가 생각한 게 사람들이 이게 막 이거 뭐 고추 몇 개였지?
아, 우리가 너무 생각했나?
3개?
세 개. 야, 아니, 하나도 안 매워. 뭐든지 자극, 다 자극이 필요하다.
진짜.
자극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인생.
진짜.
진짜 지금 미쳤다.
도파민 미쳐.
도파민 중독되다, 진짜. 아니, 난 그
아, 구내염이 너무 아픈 거 빼곤 맛있다.
고추 두 개 고추길래 나 진짜 매운 줄 알았다고.
그러니까 맞아. 근데 진짜 이 어묵이 엄청 퀄리티가 좋아요.
유명한 식당 가서 실망하고 여기 와서
완자가 진짜 싫어. 아, 지금 이런 역대급 이슈가 있어요.
가만히만 있어도 구내염이 부은 게 느껴져서 챗GPT한테 물어봤더니 더 이상 다른 상처가 난 상태여서 더 이상 먹으면 안 될 것 같다는데.
아직 배가 안 찼다고요. 나 다이어트 하냐고요, 지금.
입장이랑 사진을 그냥 길게 보낼 수도 있고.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 해동거리 빙이 맛있어요.
막걸리야 보여.
어!
진짜 맛있지?
샤베트 느낌은 제가 별로 안, 샤베트 느낌 전혀 아니고 진짜 맛있는데요? 아, 망고 슬러시?
아, 진짜 웃기다. 입만 대면 거의
맛있는데? 저 대신에 작은 언니가 미친 듯이 폭발을 해주고 있어요. 최후의 1인.
배부를 줄 알았어요.
네?
아니, 얘는 진짜.
빵들 이렇게 있고요. 되게 와 진짜 이게 한국인들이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요. 완전 좋아요. 단백질도 많고.
그래야지 이쪽을 먹어야겠다. 아니, 저 언니.
진짜.
이 언니 지금 드시기 힘들고.
버터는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그래서 음식 먹게 하기 위한.
응. 왜 베이컨 이렇게 맛있어?
한 끼를 더 가져왔어요. 쥐임이라고 합니다. 운동이 끝났습니다. 짜자잔. 아직 운동한 거에 항공정. 날씨가 대박입니다, 여러분.
우와, 날씨 오늘 미쳤다.
아, 진짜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Hi hi.
재미.
드린 거예요.
일단 자연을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하트 모양으로 된 바위가 있는.
우와.
애기 크기네. 아니 근데 이쑤시개라 그래서 난 진짜 거의 엄청 얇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맑습니다. 수영하고 싶어요. 우와. 오, 나름 여기 이렇게 직접 만들고 계시고.
어떠세요? 맛있어요?
아프겠다. 응? 아프겠다.
잠깐만, 나 수박 먹을까 망고 먹을까?
다 먹어. 망고.
우리 다 망고 했어요.
망고.
역시 망고 인간들.
매일 웃기 맞아요. 아, 진심을 담아. 연필이죠? 제가 초등학교 서예반에 글쓰기 금상 받았었어요. 맞아요, 건강행복. 진짜 감동.
아, 땅콩 아이스크림 이래요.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그니까.
근데?
응, 맛있지? 향긋해가지고.
이거 맛있네 이거.
너무 맛있어.
대만 소스는 다 이 냄새가 나는 거야.
다 올라가.
되게.
응, 괜찮네.
그래서 사람 생각보다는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는.
아, 여기가 포토 스팟이야? 사람이 너무 많아서 교동 분위기를 담아봤어요.
오호라.
대체하고. 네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너무 맛있겠는데?
흑당 버무.
와, 신기하다. 오.
그니까.
와우. 아, 어때요? 맛있어?
헐, 쫀득해. 야.
맛있네.
이거는 흑당 버블티예요. 이거는 우유고.
세 개 다 먹은 사람 됐어요.
맞아요.
그럴만해요.
어떠세요? 뭐예요?
아직 안 했고 못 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그때 그 월요일에 일단 새벽에 집에 들어오잖아.
와, 대박 신기해요.
화요일에.
피클 좋아.
어.
귀여워. 아, 대박.
진짜. 어. 왜냐면 지금 벌써 뜨거워.
아, 저기 천천히 드세요. 근데 내 생각에 대만이 완전 잘해. 어제도 완전 저 대만만 있었잖아.
그니까. 대만이 완전 잘해.
버스에. <laughs> 버스. 이제 진짜 오늘 일정 끝. 지금 가는 곳은 여기 마사지 샵인데 하루의 마무리를 이렇게 발 마사지로. 마사지 받는 중이에요. 아, 근데 확실히 편의점은 일본이 더 뭔가 종류가 많긴 하다.
근데 이제 그런 얘기 하면서 까르푸 말고.
제가 하나씩 먹어볼까요?
알배추. 아, 알배추는.
귀여워, 알겠죠?
맞네.
<laughs> 귀엽다.
그래도 아니야, 2만 2만 원?
어, 그래? 어?
어. 그렇게 별로 안 비싼 것도 사.
그러면 이 정도면 나 사야겠다. 나 이거 감동 받았잖아. 나.
아, 그거 물.
오, 여기 완전 진짜 핫플. 완전 여기 성수동이야 여기. 우와. 아니 대체 연샤.
그래서 여긴 아예 그냥 그거 영어도 안 써있고 그냥 진짜 그거만. 이거는 돼지고기 먹었고 한번 여기서 한번 먹어서 try 해볼까? 그럴까?
어.
밖에 모르겠어.
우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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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우와.
어. 谢谢谢谢。
와.
응.
이거 우유 나왔다.
음. 아, 그렇게 종류별로 보내구나.
응. 보니까 세 개네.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집어볼게요.
어, 하나씩 먹어봐.
자.
짜잔.
와.
짜잔.
시원해요. 어, 맛있어요. 맞아. 너무 짜증나.
어. 귀여운 거 많이 판다. 아, 언니 여기 언니 소피아 찾아놓은 거 많아, 언니.
그니까. 아, 그래도 막 사람이 엄청 많진 않네요. 상급 여기다 라프티컬.
어.
이게 초코 맛이래요.
음.
이게 말차고. 리얼.
여기 일 잘하네.
조그맣게 팔아서 이거를 하나씩 진짜 하나씩 사볼라.
이러면 안 부담스럽잖아. 괜찮다. 뭔가.
도착했어요.
그니까.
신기하다.
여러분, 이게 동파육입니다. 동파육.
빡이에요.
대만에서 먹는 동파육.
그러니까요. 어떤 느낌일까요?
궁금하다. 동파육 진짜 나 그거 한 7년 전에 먹어보고 이번에 처음 먹어봐.
피카해보세요.
맛이.
하나가 더 나왔어요. 우와. 망고 빙수를 먹어보다니.
어쩌다 보니 바로 자리가 생겼네요. 그니까.
진짜 너무 럭키야.
비워서, 비워서, 비워서.
아니 진짜 얼음이 쫀득하다고 하는 말이 이해를 못했는데 진짜 이게 촉감이 와 뭐야?
우와, 쫀득해. 맛있어?
텍스처가 장난 아닌데요?
음.
아, 돼지들의 행복.
음. 음. 음.
잠시만요. 아, 진짜 맛있어.
음. 얼음이 되게 약간 진짜 아이스크림 같아.
쫀득쫀득해.
음.
아, 이미 이 자체가 맛있는데 시럽도 진짜 달고 망고 향이 진짜 맛있다.
음. 음.
나 이거 안 먹었으면 진짜 후회했어.
망고 빙수 달라병.
아, 이건 달라병이야.
음.
이거 달라병. 냉동 이 정도인데 어쩌라는 거야, 생수는?
음.
무서워서 못 오겠다. 근데 지연이 닮았다.
지 닮았, 지 닮았.
진짜 닮았어.
엄청 다양한, 귀엽다.
제 픽은 요 그린 색깔입니다. 고른 이유요? 그냥 눈에 보였어요.
그래도 기념품들을 많이 팔아가지고.
오. 여기도 유명한, 오, 아까보다 저녁 되니까 사람이 좀 줄었어요.
뭐가 더 맛있어요? 그거 한국당이랑 비교해서 말해주세요.
행복당.
아, 진짜?
압도적이야? 응? 압도적이야? 근데 맛있긴 해. 깔끔한 느낌. 응.
오케이, 오케이.
맛있어. 응. 맛있긴 해.
어때요?
맛있어. 응. 맛있긴 해.
그치? 어.
나 이게 더 맛있어.
그래?
이게 한국 거 공짜 맛나.
어, 맞아. 이게 좀 이게 좀 달아.
그러니까 공짜 맛이야. 그죠?
음.
아, 개웃겨.
지금이 포토이즘, 포토이즘. 여기야?
어. 여기 감카. 어, 진짜 감카다.
예쁘다.
커피가 나왔어요. <laughs>
<laughs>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진짜.
내가 생각해서 갑자기 노래 부르다.
그치, 이거 무조건.
이번에 대만 와서 첫 카페예요. 이렇게 앉아서 먹는. 마음이 편합니다.
섞었어요, 섞었어.
네, 해볼게요. 우왕. 깔끔한 분위기.
응, 계란 두부 튀김에 이 부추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유명하더라. 부추 꽃볶음? 부추 꽃볶음에 이거 마요네즈 새우?
우와. 잘 나가는 애들만 시켰어요.
이미 타이밍 놓쳤어요. 어제부터 아, 웃겨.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음. 음.
오, 진짜 말랑말랑한데?
음. 그러니까. 음. 말캉말캉.
진짜 집을 수도 없을 정도로 그거네.
음. 그러니까. 음.
맛있다.
맛있어. 티 나네.
새우.
맛있어. 음. 새우도 먹어야겠다.
오, 부추.
음. 맛있다. 음. 맛있다. 그치? 밥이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좋아하는 맛인 것 같아.
그냥 한국인 좋아하는 맛. 그래서 맛있어. 한국인들 입맛에 맞게 만들어서.
정확하네.
막 무조건 필수까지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너무 웃긴데? 곰탱이 있어요, 곰탱이. 우와, 귀엽다. 행복당 마지막으로 먹으러 왔어요. 맛이 진짜 이거 여기도 전마점이 있다는 사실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조식입니다. 1차예요, 1차. 전보다는 막 그렇게 날씨가 유쾌하지 않은데 그래도 비가 지금 많이 오는 게 아니라서 엄청 다행이에요.
아디다스가
시먼딩 입구에 바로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딨어?
반팔에 아디다스 버블티.
야, 이거 진짜 귀여운데? 뭐야 이게?
그러니까 너무 귀여운데?
와, 진짜 귀엽다 이거.
귀엽죠?
로이도네 가게 도착.
아, 진짜 가까워졌다.
So happy. 타이밍 좋게 딱 지금 사서 딱 나왔어.
너무 따끈따끈해요.
굉장히 너무
진짜 방금 나와서.
와, 진짜 따끈하다, 미쳤다. 특히 이거는 무조건 맛있겠지. 그니까.
아!
어. 키키 레스토랑 모자가 너무 다른데요?
숙연. 치킨에 우와. 이거 서울에 있어서 맨날 먹었겠다, 야. 야, 쌉돼지, 쌉돼지. 100kg 찍음. 야, 100kg.
그냥 한국에서 나올 수 있는, 막, 저, 한국 도넛 진짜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의 퐁신퐁신한 도넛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크리스피한데 부드러워서 진짜 완전 추천.
맞아?
여기 샀는데.
삼남매야. 굉장히 관광 느낌이 완전 나는 이 한국 이름으로 삼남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응, 아까 다음에 또 오자.
도착. 과연 어제보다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막 맛이 심지어 똑같이 맛있다는 게 아니라 다른 매력으로 맛있어서 여기 좀 더 무난하게 다른 거 못 먹는 사람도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는 전통적으로 맛있어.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맞아.
약간 전통 느낌.
깔끔한가? 깔끔해서 맛있어요.
푸드코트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무사히 가기만 하면 돼. 기도해야지.
자, 아니 맛있다요?
응.
오, 중독성 있는데 맛있다.
면 한번 먹어볼래.
아, 먹어봐.
진짜 되게 신기한 맛이야. <laughs> 진짜 표현도 안 돼.
표현도 못하겠다. 맞아.
아, 옆에 있는 거는 진짜 맛있는 우육면 맛이고 얘는 신기한 뭐지 이게 근데 진짜? 다시 한번 try 해봐야겠다.
막 이렇게 동영상이나 볼 수 있는 게 잘 돼 있더라고요.
이거 너무 너무너무 맛있네. 진짜 밥 말아 먹. 와, 이거 똠양꿍 똠양꿍 너무 맛있어.
한국 가요. 제가 좋아하는 고추장.